오 점 좀 이겁니다. 화살 투척기, 계란 투척기. 이렇게 화살이 있잖아요. 이 화살은 이 화살은 여기만 밟으면요, 화살이 나가요. 이렇게 나갑니다. 아프게 해드리죠. 공포를 느끼게 해주죠. 우 이렇게 오 이렇게 나갑니다. 여기서도요, 이렇게 앞으로 나가시면 이렇게 순간적이죠. 이 화살이 나가는 것보다 속도가 더 빨라요. 예. 속도가 더 빨라서 괜찮습니다. 램무 할 때 화살이 뽑히면, 예, 그, 마, 그때 마크가 있어야 되죠. 마크 이게 있어야지. 마크가 영 점 십사 점 영 이게 있으면요. 그리고 새로운 게 너무 많아서 빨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 어쨌든 이거는 이건 잘 몰라요. 이거는 화살, 화살 투척기, 화살 투척기, 화살 투척, 화살 투척. 죽고 딴 데로 가보겠습니다. Let's go.
죽겠다. 어구, 피다. 야, 죽여라. 이거 뭐야? 으아. 네, 크리에이티브로 다시 만나게 됐습니다. 크리에이티브 보시면 여긴 서바이벌로 돼 있고, 여기는 크리에이티브. 이, 이 아이템 액자. 신기한 아이템 액자가 새로 나왔습니다. 아이템 액자. 여기다 이렇게 놓고, 놓고, 다음 아이템을 놓으면 이렇게, 이렇게 뜹니다. 네. 이렇게 뜨고요. 네, 이런 걸, 이런 거 장착하시면요. 네, 만약 다이아몬드를 하고 싶다. 다이아몬드 누르세요. 를 누르시면 다이아몬드가 나옵니다. 이건 대박 사건입니다. 네, 이렇게 좋은 건 이게 최신판이라 그런지 조금 더럽게 좋습니다. 다시 하고, 만약 여기에 티엔티를 넣고 싶다. 네, 티엔티를 넣고 싶다 하시면요. 아, 어딨냐. 이게 여기 이 주변에 있는 걸로 압니다. 저는 아직 이런 것도 가마솥 이런 것도 다 있고, 이거 아직 소개해드릴 게 너무 많네. 소개해드릴 게 너무 많으니까 빨리 끝내겠습니다. 네, 여기 이렇게 다 있고, 아, 이 무기 아래 내려가시면 이것도 있습니다. 네, 여기서요. 이런 것도, 이런 것도 다 있고, 만약 발사기 한 다음에 넣, 이게 넣어주시면 여기 뒤에, 여기 뒤에 가, 가시, 가시고요. 이걸, 이걸 여기다 놓고 밟으세요. 그럼 이게 푹 나온다. 이게 나오기 때문에 좋습니다. 예, 이건 캐면 안 됩니다. 어이가 없네. 좋아, 이게 화살 줘. 으, 배가 아파. 아, 예. 너무 재밌네. 너무 재밌네요. 그리고 이 공급기.
이 공급기는요, 이 공급기는 어떻게 쓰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우선 이만큼만 넣어보고 실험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이걸 오늘 깐 거라 잘 모르겠는데 그냥 이거 영, 잠깐 영상 보고 합니다. 이것도 다를 바가 없는, 없네요. 이것도 다를 바가 없네요. 이게 컴퓨터 보시면 너무 발사기로 이러잖아요. 이게 좀 올리고 하나, 뭐 이거 올리고 여기다가 뭐 이런 거 이런 거 가득 채워가지고 그냥 이 정도만 넣고 여기다가는 이거 들어가판 넣고 아니 뭐라고 하시면 이렇게 뜨잖아요. 이게 레버로 쓰겠습니다. 그러면 딱 뜨잖아요. 보통 다 이러잖아요. 예. 보통은 다 이럽니다. 네. 마크 방송, 방송하는 사람이요. 꼭 외워두세요. 네, 오늘은요, 이거 까는 방법은 이게 나중에 알려드리고요. 제가 왜 나왔냐면, 이걸 알려드리려고 나온 겁니다. 그러면 랜덤으로 나오겠죠? 뭐가 나올까요? 평, no. 그래서, 레모 할 때요, 이걸 쓰시는 게 꽤 좋아요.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할까? 네. 아주 효과적이라고 하죠. 네, 효과적이고요. 아주 좋습니다. 네, 그러기 때문에 이걸 좀 쓰시는 게 좋아요. 만약 티엔티를 넣겠다. 티엔티를 넣겠다 하시면 티엔티가 어딨냐? 티엔티가, 티엔티가, 네! 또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이런, 이런 거 있죠? 있습니다. 만약 이런 게 있으면 얻어요. 이 머리 있죠? 머리 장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럼 대두가 되겠죠? 예. 이게 대두가 됩니다. 네? 아, 위더 거 해보라고요? 네. 위더 거 하면 좀 이상할 것 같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위더. 예, 흑인이 됐네. 예, 크리퍼 거. 전, 전 크리퍼 게 좀 난 것 같습니다.
안녕, 난 크리퍼야. 예. 이렇게 하시면, 여기서 만약 그거 넣어요. 다 넣어요, 이렇게. 이게 랜덤 무기 전쟁할 때 이게 좀 좋거든요? 이렇게 넣으면요, 이게 랜덤으로 돼요, 랜덤. 이게 랜덤으로 되기 때문에 이런 것도 다 넣고, 만약 이 레버, 이 레버를 이 아래로, 아니, 위로 올리면 이렇게 보세요. 랜덤으로 나오죠? 랜덤으로 나오죠? 랜덤으로 나오죠? 이렇게 랜덤으로 나온다. 다시 나가고 다 서바이벌로 바꾸겠습니다. 처음에 그냥 나가거든요. 예, 그러니까 주의 부탁드립니다. 그냥 나, 우선 그냥 나가지고 들어가집니다. 짠, 아이고, 죄송합니다. 원래 들어가지는데 제가 너무 빨리 들어갔나봐요. 됐습니다. 보세요. 씨, 뭐냐. 예, 어쨌든 다시 들어가보겠습니다. 됐습니다. 음, 뭐가 나올까? 로또! 당, 로또 당첨입니다. 이전에 여기 한 개만 넣겠습니다. 그리고 머리를 장착하겠습니다. 여기는요, 또 하나, 둘, 시작! 네, 크리퍼 머리가 나왔군요. 크리퍼 머리는 로또에서 빵점입니다. 어, 이게 뭐지? 하고 누를 때 탕! 나가면 돼. 티엔티를 넣으면 어떻게 되냐고요? 네, 터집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예, 프롬이었습니다. 네, 네, 더욱더 재밌는 방송 부탁, 더욱더 재밌는 방송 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